강해야 살아남는다. 네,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본 말입니다. 강자는 산다. 그렇지만 약자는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강해져야 된다. 이 사고방식은 오늘날 우리 삶 전 영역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국제관계를 봐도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 더 좋은 무기를 확보하고 어떻게 해서든 경제적 갑의 위치에 있으려고 노력을 해요. 교육도 강함을 슬로건으로 합니다. 강한 엄마가 강한 아이를 키운다. 영원히 강한 아이로 키워라. 오늘부터는 강한 엄마. 아빠는 이미 강한 것 같아요. 아빠에 대한 책은 별로 없습니다. 문화에서도 강자의 법칙은 통합니다. 영화를 보면은 이전까지는 어떤 사랑이나 혹은 철학적인 이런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작품들이 사랑을 받았다면은 오늘날 대부분은 이 히어로물을 좋아해요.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슈퍼파워 영웅에 열광합니다. 이 슈퍼맨 영화만 봐도 이전의 슈퍼맨과 오늘날의 슈퍼맨은 차이가 많습니다. 슈퍼맨 일 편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나왔는데요. 그 주인공인 클라크의 성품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착해요. 순수합니다. 겸손해서 자기를 숨깁니다. 진짜 위급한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 앞에서 막 헐크처럼 웃옷을 찢는 게 아니라 얼른 숨어서 빨리 변신하고 나타나서 일을 잘 처리하고 다시 숨습니다. 좋아하는 자매를 만나도 굵은 팔뚝 보여주면서 남자는 힘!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얼굴도 빨개지고 순수한 사랑을 이어갑니다. 당시 사람들의 마음속에 히어로는 이렇게 좀 겸손하고 또 온화한 성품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오늘날의 슈퍼맨은 어떻습니까? 슈퍼맨이 있어서 오히려 사람들이 위험에 빠집니다. 이전 슈퍼맨은 피해를 최소화했어요. 근데 지금 슈퍼맨은 다 부시고 다닙니다. 다 극대화시켜요. 분노하고 절대 져지 못한 이 힘을 표출하는 슈퍼맨. 예전 슈퍼맨은 웬만해선 걸어 다녔어요. 근데 이젠 어떻게 하죠? 무조건 날아다녀요. 숨지도 않습니다. 그 약간 민망한 타이즈 복장을 계속 입고 다닙니다. 강해야 살아남는다. 스트롱 코드. 더 강해져야 된다. 더 멋지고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내 삶은 평안할 것이다. 이 politician들도 이 강함의 공약을 내세웁니다. 작은 회사들을 먹어치우는 공룡 기업에 우리는 열광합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Make your life great. 더 멋있고 화려한 삶. 우리는 그 강함을 모토로 하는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자의 법칙, 이것에 익숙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가장 값지고 가장 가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온유함입니다. 온유함이라는 단어를 정말 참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도 혹시 이번 한 해 온유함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제 책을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책 타이틀에 온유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 열 권이 넘지 않아요. 그만큼 온유함은 현대 크리스찬들에게 매력이 없습니다. 잊혀진 단어입니다. 이러한 온유함의 부재 때문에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세속적인 강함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상의 강함은 외적인 화려함에 치중한다면 성경의 온유함은 내면의 아름다움에 집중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 프로그램들이나 훈련들이 내면의 터치에 약해요. 외적으로는 수료증이 하나둘씩 쌓여갑니다. 그렇지만 막상 우리 내면을 열고 보면 영적인 가뭄에 다 말라버린 심령이 있습니다. 왜 온유함이 중요할까요? 예수께서 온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본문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I'm saying 시리즈가 나오죠. 예수님이 나는 누구다라는 것을 일곱 가지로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빛이다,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그리고 포도나무다. 이 모든 것은 심볼, 메타포로 말씀하신 것이고 예수님의 성품은 우리 성경의 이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온유의 원어적인 뜻은 사려 깊고 온화하며 부드러운 성품을 말합니다. 또 겸손은 마음을 낮은 곳에 두는 것을 말해요. 이 두 단어의 뉘앙스가 비슷해서 구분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원어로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겸손, 이것은 조금 더 넓은 의미로 온유의 개념을 포함합니다. 히브리어의 총 아홉 개의 단어 이 형태가요. 그리고 헬라어에서는 다섯 개의 단어 형태가 겸손이라는 이 한 단어로 번역을 했어요. 영어 성경에. 그러니까 이게 아홉 개, 다섯 개 어떤 게 나오던 humble, 겸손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안에 한 단어가 바로 온유입니다. Meekness. 그러니까 겸손 안에 구체적인 성품으로 온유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같은 특성의 단어들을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이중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겸손이 내적인 자세라면 온유함은 내적 겸손의 외적인 표현입니다. 겸손이 마음을 낮은 곳에 두는 것이라면 온유는 그 낮아진 마음으로 나오는 행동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이 온유함의 성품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닮아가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온유한 마음, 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온유한 자가 됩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온유한 자가 됩시다. 네, 오늘은 온유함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온유함은 강함입니다. 온유함이 진정한 강함입니다. 얼마 전에 한 미국 목사님이 쓰신 article을 하나 봤습니다. 제목이요. Is meek weak? 온유함은 약함인가? 아, 정말 좋은 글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소제목 하나가 제 눈길을 끌었는데요. Our church doesn't need a meek pastor. 오늘날 교회는 온유한 목회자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시대마다 교회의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만큼 심각하지는 않았어요. 성경에 반하는 세속적인 법안들이 추진됩니다. 타락한 사회 속에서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문화는요, convenience culture, 편리한 문화. 스마트폰을 몇 번만 터치하면 세속물들이 얼마나 나오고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그 욕구를 얼마든지 채우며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사는 성도들은 삶의 어려움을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해 줄 이 super powered pastor를 원하지, 온유한 목사님, meek pastor 별로 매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내가 가진 영적인 리더상이 예수님 닮은 온유한 리더입니까? 아니면 세상에 가장 이 강한 히어로 같은 리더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강함은 세상이 말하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성경은 강함이라는 단어를 온유라는 단어로 사용합니다. 세상의 강함은 힘의 세계라면 성경의 강함은 God Almighty, 이 능하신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세상의 강함은 약함을 거부합니다. 성경의 강함은 오히려 약함을 드러냅니다. 약함을 품습니다. 그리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온유함입니다.
구약 성경이 인정하는 가장 온유한 리더는 모세예요. 모세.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니까 모세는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모세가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품을 만큼 그의 온유함이 아주 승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이백만을 통솔하려면 여러분 이십 명도 어려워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철권 통치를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강력한 권력으로 이들을 다스려야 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은 온유함으로 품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많은 백성들을 거스리시는, 거느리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했던 것은 자신의 꿈을 펼치는 모세라는 강한 리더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온유한 사람 모세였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의 온유함을 인정해 주시는 사건이 민수기 십이 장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함께 민수기 십이 장 일 절하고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모세는 구스 여인과 같이 결혼했습니다. 이 구스 여인이 도대체 누구인가? 학자들이 크게 두 가지 의견을 냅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광야로 도망했을 때 만났던 이드로의 딸 십보라다. 두 번째 의견은 아니다. 에디오피안 여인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방 결혼을 금기시했던 것을 어겼기 때문에 모세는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본문을 자세히 보면 사실 구스 여인이 누구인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성경은 이 일로 모세를 정죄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또 이 절을 보니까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는 내용은 이 여인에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는가 우리와도 말씀하신다. 지금 이 말이 구스 여인과 결혼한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리더십에 반감을 미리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스 여인과의 결혼을 빌미로 해서 자신들의 불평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에 모세, 모세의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차라리 자기를 비방하면 괜찮아요. 우리 가족, 아내, 뭐 자녀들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모독하면 그 얼마나 견디기가 어렵습니까? 또 미리암과 아론이 누구입니까? 누이와 형이에요. 가족 아닙니까? 어떻게 가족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방을 하는가? 참 가슴이 무너지는 일이에요. 모세에게 있어서 지금 이 일은 가장 큰 위기입니다.
자신의 리더십에 도전을 받았어요. 지금 자칫 잘못하다가는 형제들끼리의 관계가 다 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큰 분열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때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온유함입니다. 모세는 이 일에 대해서 아무런 대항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 있어요. 이 반대하는 아론과 미리암이 다시는 그런 생각 못하도록 자신의 강력한 리더십으로 누를 수 있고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히려 온유함으로 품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참 강함입니다. 온유함이라는 어원을요, 더치 말로는 soft liquid, 소프트한 액체로 번역을 했어요. 온유함은 잔잔하고 깊은 호수와도 같다라는 거죠. 호수에 돌을 하나 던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돌이 물에 닿을 때는 물에 파형이 생겨요. 그렇지만 금세 다시 잔잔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호수는 모든 것을 다 품습니다. 돌이 백 개가 날라온다 할지라도 호수는요, 다 가라앉혀요. 모세는 그 심령이 온유한 호수와 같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아무리 날카로운 돌을 던진다 할지라도 다 품어요. 다 가라앉힙니다. 품는 것이 영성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 사절을 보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아론과 미리암을 불러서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리더의 이 모세의 리더십은 다시 높여주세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세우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스스로 증명하지 않습니다. 높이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온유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즉 온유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과 온유는 우리가 할 일, 높이는 것은 주님께서 하실 일. 하나님은 미리암에게 나병을 발하게 하십니다. 아론이 이것을 보고 모세에게 나와서 잘못을 구합니다. 그리고 미리암을 위해서 중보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사실 모세에게 있어서는 정말 좋은 기회죠. 미리암을 그냥 며칠 방치하면 사람들이 다 보면서 아이고, 모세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다시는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바로 나와서 부르짖습니다. 오 주님, 그를 고쳐주옵소서. 이게 온유함이에요.
자신의 감정에 따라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케어하는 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을 진영 밖에 칠 일 동안 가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야 돌아오게 할지니라 라고 명령하세요. 그때 모세가 또 어떻게 하냐면 모든 행진을 멈춥니다. 그리고 미리암이 온전히 회복될 동안 기다려요. 중보합니다. 이게 바로 온유함이에요. 이게 바로 온유한 리더입니다. 온유함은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온유함은 눈으로 보이는 화려함이 아니라 내면의 참 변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강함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온유함으로 어떻게 십자가 고난을 감당하셨는지 말씀하는데요. 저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아멘. 하, 예수님의 이 온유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실수하고 범죄해도 예수님의 이 성품은 바뀌지 않습니다. 늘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강함입니다. 강한 공동체는 온유한 공동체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도 잘못을 해도 어떤 행동을 해도 온유함으로, 그것이 곧 강력함이에요. 품으시는 저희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온유함은 훈련입니다. 온유함은 훈련이에요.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온유함을 말씀하시고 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 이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멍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저 멍에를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좌우편에 고리가 하나씩 있죠, 그죠? 그리고 저것에 동물의 목을 고정하면 이렇게 됩니다. 소가 이제 두 마리가 탁 멍에를 맸어요. 소가 굉장히 착해 보이죠, 그죠? 사실 이 멍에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멍에를 지금 들고 계십니다. 아니, 쉼을 주시려면 오히려 있는 멍에도 풀고 평안하게 누워서 좀 자라, 맛있는 것 좀 먹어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나랑 같이 멍에를 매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께서는 단 한 번의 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안식을 주는 온유함을 훈련하기를 원하세요.
멍에의 고리는 두 개입니다. 한 개는 내가 해요. 다른 한 개는 누가 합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나와 영원한 파트너십, 동역의 관계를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멍에는 일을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하나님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제는 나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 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멍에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순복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절대로 이 멍에를 매는 순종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도구로 보이는 멍에를 들고 나와 함께 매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차키를 흔들지 않습니다. 이거 줄게. 백지수표를 건네지 않아요. 자신의 성품을 강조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내가 어떤 상태이든 나는 너와 함께 간다. 너를 혼자 두고 나는 멍에를 풀고 어디 가지 않는다. 느리고 실수하고 넘어져도 내 온유함으로 너를 덮으리라. 나와 함께 하자. 우리는 멍에를 생각하면 내가 멍에를 매는 것만 생각하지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멍에를 함께 맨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와 함께 멍에를 매는 거예요. 이 온유하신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지지 않는 한은 우리는 결코 온유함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신학교 오기 전에 하와이에 있는 모 선교 단체에서 세미나를 참석할 때 일이에요. 어떤 기도 많이 하신 분이 이제 목회자가 된다고 신학교 간다고 하니까 저를 위해서 진짜 간절히 축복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기도를 다 마치고 나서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철아, 너는 야생마 같다. 힘이 넘치고 울타리에 가둬둘 수 없는, 높은 펜스도 그냥 가볍게 뛰어넘고 저 푸른 대지를 향해서 막 달려가는 야생마 같구나. 저는 그 말 듣고 솔직히 기분이 좀 좋았어요. 아, 그래, 이제 미국 땅에 왔으니까 정말 이 드넓은 미국 땅 내가 다 그냥 야생마처럼 헤치고 다니자. 근데 그분의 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철아, 야생마는 경주할 수 없단다. 야생마는 경주용이 아니야. 야생에 넘치는 힘이 있을지 모르지만 컨트롤되지 않는 힘은 오히려 방해가 된다. 이제 너는 경주마가 되어라. 그리고 야생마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Untamed animal, 길들여지지 않는 거죠. 주인이 오면 어떻게 해요? 뒷발로 차버립니다. 사람이 타면 어떻게 해요? 떨어지라고 막 뛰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칩니다. 경주에는 너무나도 부적합한 거예요.
근데 경주마는 어떤가요? 기수의 말을 잘 듣죠. 제가 공부한 켄터키에 매년 더비라는 경마 경주가 열립니다. 경주 시간이 이 분이면 끝나요. 그 이 분의 경주의 모든 것을 쏟기 위해서 일 년을 준비합니다. 경주마는 집중하는 거예요. 아무 때나 뛰지 않습니다. 그 말의 기수가 그 말의 눈에 안대를 씌워요. 언뜻 생각할 때는 아, 왜 안대를 씌워서 시야를 방해할까? 뭐 말도 좀 보여야 이렇게 뭐 좀 피해가고 잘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경주마는 가릴수록 더 집중을 잘합니다. 사람은 눈이 얼굴의 앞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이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근데 말은 눈이 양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시야가 무려 삼백오십 도나 됩니다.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전지적 시점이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오히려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에 시선을 빼앗긴다는 거예요. 격승점을 보고 달려야 하는데 옆에 말도 구경하고 관, 과자 먹는 관중도 보이고 옆에 기수도 눈치 보고 뭐 이렇게 해서는 산만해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선을 막는 거예요. 말의 전지적 시점이 장점 같지만 경주하는 데는 단점이 됩니다. 경주마는요, 내가 얼마나 볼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주인인 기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적인 원리를 나에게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야생마 같습니까? 아니면 경주마 같습니까? 야생마 같은 힘은 있어요. 다 하겠습니다. 하기만 하면 사람들이 다치면 안 되겠죠. 전지적 시점이 있어서 모든 성도들을 다 볼 수 있어요. 뭐 하는구나. 마음도 난 다 볼 수 있어. 여러분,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지적인 시점은 전지전능한 하나님께 드리세요. 우리는 경주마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인간적인 시각을 가리고 기수이신 예수님의 음성에 따라 사는 온유한 경주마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멍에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예, 표현이 좀 강하지만 혼자서 날뛰지 않습니다. 멍에는 함께하는 도구예요. 혼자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 함부로 가지도 못해. 같이 움직여야 돼요. 같이. 또 예수님의 온유하심을 옆에서 보고서 어떻게 합니까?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다 보면은 어느덧 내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익숙해져요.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것은 참 제자도입니다. 이제부터 매일 아침에 눈을 뜰 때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큐티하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하셔서 큐티하러 가셔야 돼요. 말씀 읽자 그럼 말씀 앞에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멍에 때문에 이 목이 끌려가지고 아프죠, 그죠? 예수님도 아픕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말할까요? 예수님 아프게 하지 맙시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 아프게 하지 맙시다. 온유함은 순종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멍에를 맬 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에 참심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온유함을 사모해야 합니다. 온유함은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함은 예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쫙 나열하는데 여덟 번째로 온유를 말씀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성령 안에서 순종할 때 자연스럽게 맺히는 과실이죠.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온유함을 사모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함을 사모하고 온유함을 하나님께 구하고 주님 은사로서 선물로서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온유함으로 싹 덮으시고 채우세요. 온유함을 사모하면 매 순간 인간적인 반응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누가 뭐라 말하면 자동 반사적으로 확 반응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온유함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성령께서 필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거예요. 온유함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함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요, 인간적인 반응이 어색해져요. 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항상 생각하고 성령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온유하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구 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어떻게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온유한 자가 되십시오. 온유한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온유함을 사모하고 한 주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되는 삶으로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